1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왕골이 진펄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coughs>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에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coughs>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 들어갔을지라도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교회로 오니까 오면서 우박이 떨어지더라고요. 또 오늘 날씨가 많이 춥다고 하는데 우리 성도님들 이런 날씨 가운데 건강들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 말씀을 보니까 욥의 세 친구 가운데 수아 사람 빌닷과 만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뜸 욥을 꾸짖는 상황이 나오죠.
욥의 말투가 점잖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본문 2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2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때까지 네 입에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아멘. 이 욥과 엘리바스가 주고받는 그런 대화를 들었던 이 빌닷은 매우 불쾌했던 그런 모양이었으니 아마 분명 이런 말을 한 것이 틀림없습니다. 본문 8장은 욥의 고난에 대한 빌닷의 변론입니다. 빌닷 역시 앞에 나왔던 엘리바스처럼 원리와 결과에 따라 보답을 받는다라는 인과응보의 논리를 피고 있습니다. 고난은 죄의 보응이다라는 거죠. 많은 경우에서 이 빌닷의 주장은 옳은 말이지만 그 옳다는 것 때문에 빌닷은 더 중요한 것을 놓쳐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빌닷은 욥의 잘못을 지적하고자 자신의 논리를 뒷받침하기 위해 옛 시대의 사람의 지혜와 조상들이 터득한 것을 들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8절 말씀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죄인에게 임할 멸망을 서술합니다. 그 말씀이 11절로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물론 빌닷의 이 같은 발언들은 인생에 있어서 보편적인 진리를 변론한 옳은 말입니다. 그러나 그의 변론은 특수하고 독특한 상황에 처한 이 욥에게는 오히려 더 짐이 되고 더 큰 고통을 안겨주는 매몰찬 그런 말이 되고 말았습니다. 본문의 앞장들의 욥의 친구인 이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에 대해 죄 때문에 그같이 고통이 임했으니 회개하고 축복받으라고 열에 가득한 충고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빌닷 역시 엘리바스와 같은 입장에서 욥에게 충고를 하죠. 빌닷은 조상들의 지혜를 근거를 삼습니다. 왕골과 갈대와 거미줄 등을 예로 들어서 사라져 버리는 그런 허무한 것에 의존하는 죄인에게 임하는 신속한 멸망을 역설합니다. 즉 그의 말 이면에는 욥 역시 그러한 것들에게 의존하였다가 오늘날 그 같은 고난을 당했다는 그런 의미가 이 단어 가운데, 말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즉 빌닷에게 있어서 욥의 고난은 욥의 죄의 결과라고 판단되었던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본문 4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자녀들이 내버려 두셨나니. 아멘. 자, 욥의 자녀들의 죽음에 대해서도 해석하기를 그들의 죽음은 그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에 버려두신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욥의 상황에 대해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실상 이 빌닷은 욥의 이 특별한 고난에 대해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마음 아픈 상황이죠. <clears throat> 빌닷이 변론한 옛 사람들의 지혜는 사실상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구구절절 모두 다 맞는 말이었죠. 하지만 빌닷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옳다는 것 때문에 욥을 더 깊이 이해하지 못했고 오히려 욥을 섣부르게 정죄하는 그런 잘못에 빠졌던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율법주의자들이 옳다는 이 당위성 때문에 결과적으로 사람들에게 아무런 위로와 평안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무거운 짐만 얹혀주고 스스로 올무가 되고 말았던 것과 같습니다. 옳다는 것, 당위성은 진리를 쫓는 사람에게 있어 꼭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옳음의 빛은 사랑으로 말미암을 때 비로소 더 밝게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깊은 연민과 사랑이 없는 이 옳음은 오히려 죽음의 의문의 율법이요 날지 못하는 박제된 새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욥을 향한 빌닷의 충고가 현실의 아픔은 외면한 채 원론적인 이 잣대의 아우성으로 들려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위로자로 다가왔지만 당사자의 아픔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연민은 버려둔 채 그저 옳음의 올무에 빠져 상처 위에 더 상처를 낳는 그런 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또 상담할 때에 고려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먼저 내가 상대방의 아픔이 느껴지지 않으면 입을 다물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상대방의 신발을 신을 수 없다면 상담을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렇지 않을 때 그 상담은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거나 또는 오히려 <coughs> 상대의 상처를 더 후벼파는 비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는 상대방의 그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상대방의 그 신발을 신어야겠죠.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신발을 벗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상대방의 신을 신었다가 벗었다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런 우리가 누군가를 위로하고 상담할 때 중요한 원칙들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옳음, 옳다는 것, 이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가 휘둘 수 있는 칼도 동시에 많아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분명 이 옳다는 예리한 칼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정확하며 바르게 판단하고 행하는 옳음의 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상대방을 향할 때는 그 옳음의 칼은 바로 그 옳음의 칼 가운데 사랑이 밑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이상한 것은 우리가 그럴 때 그 칼이 휘두려질 때보다 그 칼의 예리함, 사랑이 더 충만해질 때 그 칼의 예리함이 더욱더 빛난다라는 사실이죠. 이 새벽 우리는 가까운 친구의 자녀의 죽음에 대해 그것이 그들의 죄에 대한 공의로운 하나님의 당연한 심판이라고 당당하게 충고했던 빌닷의 변론 속에서 발견되는 우리의 모습을 이 시간 예수님의 그 십자가 앞에 비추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이 없으면 아름다운 그 찬양도 산을 옮길 만한 그 믿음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저 믿음도 우리는 꽹과리처럼 공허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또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는 욥의 친구 중 수아 사람 빌닷의 충고가 간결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닷 역시 욥에게 충고를 하였지만 이 역시 자신의 주장의 권위를 전통에 두고 있고 욥의 문제에 대한 빌닷의 진단은 엘리바스와 동일한 것인데 죄가 고통의 원인이라는 전통적인 이 교훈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빌닷 역시 엘리바스처럼 욥의 범죄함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다른 누군가를 위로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충고를 할 때에 이웃에 대한 깊은 연민과 사랑으로 접근하지 못하고 우리의 주장만 내세우는 경우가 분명 있죠. 이것을 우리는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날 내 옆에 가까운 이웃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소중한 사람임을 우리가 알고 그들을 향해 우리 자신이 위로와 회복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자신을 우리 스스로 되돌아보고 지난날 우리의 모습 가운데 다른 누군가를 우리가 위로하고 충고하였을 때 내 생각과 또 내 마음이 또 세상적인 그런 진리가 강했다면 이 시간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더욱더 다른 누군가를 위로할 때 그 사람을 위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밑바탕이 되어서 오늘 하루 이 땅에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위로자가 되시어 다른 누군가를 섬기고 위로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의 옳음을 가지고도 상대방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무너뜨릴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coughs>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의 기둥에 사랑의 줄로 묶어주셔서 주님처럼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참된 위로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동안 알게 모르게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였던 허물들을 이 시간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참된 화해와 회복이 우리의 모든 그런 깨어졌던 관계 속에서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간절한 그 마음과 간구를 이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 우리의 지혜로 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당신의 그때에 당신의 방법으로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